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벌써 58번째네요. 습관에 몰입하고 성공을 디자인하다. habit. 습관디자인 45. 상위 1% 사람만이 실행하는 45가지 성공 습관. 그림이 참 멋있네요. 이렇게 꼬불꼬불 하다가 이 책을 읽고 나면 이렇게 잘 할 수 있다. 돼 있죠. 이노우에히로유키지음 정지영 옮김 느낌이 있는 책. 가격은 14,500원이고요. 내용이 좋아서 한번 읽겠습니다. 이 책 한 권으로 당신의 인생이 확 바뀐다. 매사가 술술 풀리는 1%의 사람들, 그들의 차이는 어디서 비롯되는가? 당연시하지만 실행을 못했던 45가지 성공 습관을 몸과 마음에 디자인하라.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매일 애는 쓰는데 삶의 진정한 만족감을 얻거나 일의 선순환을 이루어내지 못하는 저자. 가족의 사고를 계기로 습관 디자인에 몰입했고 치과의사이자 심리치료사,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유명 강연자로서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끼며 살고 있다. 저자는 나 자신이 매우 일반적인 99%의 집단에서 빠져나와 현재 모든 것이 잘 풀리는 1%의 사람으로 바뀌어 있다고 단언한다. 하나하나씩 그의 작지만 위대한 습관 디자인을 따라해보자. 좋은 책 보내주신 느낌 있는 책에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인생을 좀 더 윤택하고 행복하게 살 수 없을까 많은 고민을 하였고 지금도 그 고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에 습관에 몰입하여 성공을 디자인하고 싶어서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추합니다. 이 책의 장점을 말해보면 매우 간결합니다. 간결함이 최고의 강점입니다. 45가지 성공 습관을 간결함을 바탕으로 말씀하시는데 매우 설득력이 강합니다. 삽화와 도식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그림이 있는데 이를 바탕으로 빠르게 읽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림이 되게 재밌습니다. 그림도 재밌네요. 크기가 이렇게 B6판인 것 같은데요. 가로 128mm, 세로 182mm. 네, 손에 잡고 책상에서 물론 지하철이나 이동 중에 읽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판형도 마음에 들고 내용도 마음에 듭니다.
이 책의 단점, 미비점은 없어 보입니다. 다만 최근 제가 일본 저자의 책을 자주 리뷰하다 보니까 반일 정서가 가진 좌파성 사람들이 시비를 걸거나 국내의 좋은 책 소개를 기다리는 분들께서 국내 책 리뷰를 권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네요. 잠시 생각해봅니다. 왜 일본에는 이렇게 좋은 책이 많을까 생각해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저자를 존중하는 문화, 책을 자주 구입하시는 우수한 독자들, 그리고 발전적인 출판 시스템이 영향을 준 게 아닐까 합니다. 우리나라도 빨리 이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 기원합니다. 국내에도 좋은 책 많을 것이고 그 책들 기회되면 읽고 리뷰하겠습니다. 이 책은 책장에 꼽아두기보다는 지인에게, 친구에게, 동생들에게 권하고 싶은 좋은 책입니다. 그리고 자주 음미해보시면 좋은 책이고요. 45가지 조언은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1번. 잘 풀리는 1%의 사람은 성실하게 노력하는 사람이 잘 빠진 함정을 알고 있다. 2번. 긍정적인 말을 의식적으로 사용한다. 3번. 자신의 좋은 점을 소중히 한다. 4번. 자신의 만족감을 중요하게 여긴다. 5번. 자신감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6번. 삐뚤어진 마음의 거울을 그대로 두지 않는다. 7번. 컴플렉스를 방치한다. 8번. 자신이 유일무이한 존재임을 알고 있다. 그 다음에 시간관리법 매우 중요하죠. 9번. 시간이 유한하다는 것을 강하게 의식한다. 10번. 지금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매우 명확하다. 11번. 시간은 살 수 있으며 비싸지 않다고 생각한다. 12번. 아침에 청정한 시간을 중요하게 여긴다. 13번. 적당히 스케줄을 짠다.
14번 계획을 세우면 바로 실행한다. 15번 어떤 기분으로 살아가는지가 중요하다. 16번 책은 다른 사람의 눈을 빌려서 읽는다. 오디오북, 예, 제가 자주 하는 거죠. 17. 일부러 혼자만의 시간을 만든다. 그 다음에 이제 일처리 나오는데요. 18번 열심히 하겠다는 말을 쓰지 않는다. 19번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바로 행동한다. 20번 일은 즐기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21번 자신의 서툰 일은 맡지 않는다. 22번 실수를 바로 잊는다. 23번 자기 자신과 경쟁한다. 그 다음에 인간관계. 24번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일부러 힘을 뺀다. 25번 다른 사람의 비판을 성장의 밑거름으로 여긴다. 26번 불편한 사람에게 흥미를 보인다. 27번 자신에게 하는 배려도 잊지 않는다. 28번 여간한 일로는 화내지 않는다. 29번 상대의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가만히 들어준다. 30번 문제를 일으킨 상대를 책망하지 않는다. 31번 이별을 긍정적으로 파악한다. 그 다음에 자기개발. 32번 배움을 기쁨이라고 생각한다. 33번 책에서 얻은 배움을 반드시 자신의 인생에 적용한다. 34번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해 돈에 얽매인다. 35번 돈을 사용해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 36번 자기 투자에 돈을 아끼지 않는다. 37번 한정된 기간에 압도적으로 노력한다. 38번 정기적으로 자신이 가는 길을 확인한다. 그 다음에 행복해지는 방법. 예, 참 행복, 평생을 두고 노력할 것이 행복이죠. 39번 잠재의식의 힘을 활용하고 있다. 40번 행복해지는 방법을 명확히 알고 있다. 41번 항상 미소가 끊이지 않는다. 42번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한다. 43번 행복 감도가 높다.
44번 행복을 인식하는 능력이 강하다. 45번 즐기면서 계속 노력한다. 입니다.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사마열혈이 하겠습니다. 구독 추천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습관에 몰입하고 성공을 디자인하다 habit 습관디자인 45 상위 1%의 사람만이 실행하는 45가지 성공습관 이노우에히로유키지음 정지영 옮김 느낌이 있는 책을 리뷰하였습니다. 14,500원이네요. 절대 책값이 아깝지 않은 좋은 책이고요. 일독을 권합니다.